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과 청도군은 청도 복숭아연구소에서 육성한 납작복숭아 신품종을 지역 대표 명품으로 육성하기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 조영숙 원장과 청도군 김하수 군수는 지난 이십오일 청도군청에서 납작복숭아 신품종 명품화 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은 청도복숭아연구소가 개발한 납작복숭아 신품종을 기반으로 고품질 복숭아 전문 생산단지를 조성하고 청도의 대표 브랜드로 자리 잡게 한다는 목표입니다. 협약에 따라 기술원은 납작복숭아 신품종 재배 매뉴얼을 개발하고 실증 시험을 통해 고품질 과실 생산 기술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특히 청도 복숭아연구소는 이천십육 년부터 엠지세대의 입맛에 맞춘 신품종 연구에 착수해 백육 개의 납작복숭아를 올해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청도군은 복숭아 농가의 보급과 정착을 지원하며 청도 특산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브랜드화를 추진합니다. 기술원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성주군에 위치한 가천도가에서 전통주 산업의 현대적 발전을 목표로 한 믹솔로지 교육과 품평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경주 교촌도가, 구미 산동 탁주 양조장, 상주 상선주조 등 경북도 내 전통주 제조업체 이십여 곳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전통주를 활용한 칵테일 기법을 전수하고 최근 소비 트렌드에 맞춰 전통주를 새롭게 선보일 기회를 제공해 전통주 대중화와 산업화에 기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먼저 첫 시간으로 한국음료강사협회의 전재구 강사가 전통주와 현대적 칵테일의 조화를 위한 기초이론과 실습을 교육했습니다. 교육생들은 전통주의 특성과 조합법을 이해하고 다양한 칵테일을 직접 만들어보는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믹솔로지란 칵테일을 예술적으로 조합하는 기술을 의미하며 이번 교육에서 참가자들은 전통주를 활용한 믹솔로지 기법을 실습하며 다양한 맛과 향의 변화를 실험했습니다. 참가한 교육생들은 각자의 전통주를 맛보고 향미와 개성을 기반으로 한 칵테일 조합을 만들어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품평회를 통해 전통주의 품질 향상과 함께 소비자 반응을 고려한 다양한 조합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조영숙 원장은 교육은 전통주 산업이 젊은 층의 소비 문화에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됐다며 앞으로도 경쟁력 있는 상품 개발을 통해 전통주의 가치를 높이는 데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국 농업기계 안전전문관의 역량을 강화하고 미래농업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 농업기계 확산 교육이 지난 이십 일과 삼십 일 이틀간 농업인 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전국 농촌진흥기관의 안전전문관과 관계 공무원 등 삼백여 명이 참여해 안전사고 예방 및 스마트 농업기계 운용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교육 첫날에는 특강과 우수 사례를 공유했으며 영농 현장 사고 사례와 예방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특히 지역별 안전전문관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이 논의됐습니다. 전국에서 활동 중인 농업기계 안전전문관들은 농업기계 임대사업과 교육을 담당하며 재난이나 재해 발생 시 적기 영농이 가능하도록 농업 현장에서 사고 예방과 복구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주 새로운 농업 정보를 전달하는 핫클립입니다. 이번 시간은 새롭게 육성한 품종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소비자 선호도가 높고 재배가 안정적이며 수출에 유리한 고품질 딸기 품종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산타, 알타킹 등 신품종 열다섯 종을 육성해 국내 딸기 산업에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경북이 육성한 신품종 딸기 삼 총사를 소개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육성한 알타킹의 경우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품종 보급이 확대되고 있으며 김천 지역에서 알타킹 수출 작목반을 만들어 오 점 육 헥타르 면적에 재배하고 있습니다. 알타킹은 과실 착색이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수확해도 당도와 품질이 떨어지지 않는 우수한 품종으로 수출에 적합하며 이천이십 년 상반기 싱가포르, 태국에 일 점 구 톤가량을 첫 수출했습니다. 이후 동남아 시장에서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바이어와 해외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수출 발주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육성한 산타 딸기는 국내에서 출하가 가장 빠른 품종 중 하나입니다. 딸기는 일반적으로 십일월 중하순 이후부터 생산되지만 산타의 경우 시월 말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착색 시 수확을 해도 당도가 유지되며 경도가 높고 저장 유통성이 좋아 수출용으로 적합합니다. 특히 해외 품종 보호를 출원하고 로열티 계약으로 중국에서 로열티를 받고 있습니다. 비타킹은 이천이십이 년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이 품종 보호 등록을 한 품종입니다. 경상북도에서 이천십구 년에 선보인 금홍을 모본으로 하고 있으며 대조품인 설향에 비해 과실의 크기가 길고 큰 편이며 색은 보다 짙은 적색을 띱니다. 특히 비타킹은 이십오 그램 이상 특품과 비율이 높고 비타민C 함량이 설향 품종보다 일 점 사 배 높은 기능성 프리미엄 품종입니다.
새콤 달콤한 맛과 향이 뛰어나 엠지세대에게 인기가 높으며 경도도 우수해 수출용으로도 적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시월 마지막 주 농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